단돈 500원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곳에 500원짜리 동전을 두면 로또 당첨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집에 안 쓰고 있는 동전들 있으시죠? 보통 지갑 구석이나 서랍에 그냥 넣어두기 마련이죠. 그런데 이 500원짜리 동전 하나만으로도 우리 살림살이가 넉넉해질 수 있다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요즘은 결제할 때 카드가 편해서 동전을 자주 사용하지 않으시죠? 하지만 흔해 빠진 동전 하나가 우리 집에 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동전은 재물의 기운을 강하게 끌어당기고 유지하는 재물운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오늘은 조상님들께서 전해주신 소중한 풍수지혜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집에서 가장 좋은 기운이 모이는 특별한 장소를 찾아 500원짜리 동전을 올바르게 배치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재물운도 높이고 로또 당첨의 행운까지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법만 따라하셔도 예상치 못한 좋은 일들이 생기고 골치 아프던 문제들이 술술 풀리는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행운은 움직이는 자에게 찾아온다고 하는 옛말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과 소중한 우리 자녀들 모두에게 건강과 상상도 못하던 커다란 재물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500원 동전에는 우리 민족의 깊은 소망과 길상이 새겨진 두루미가 있습니다. 이 두루미는 하늘과 땅을 자유롭게 오가며 우리에게 행운을 물어다주는 상서로운 새입니다. 예로부터 두루미가 날아가는 곳에는 반드시 행운이 깃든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복을 땅으로 전달하기 때문에 이러한 두루미의 기운이 우리의 재물운과 사업운을 크게 높여줍니다. 그래서 로또 당첨과 같은 생각지도 못한 큰 행운을 우리에게 물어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500원 동전의 두루미가 날개를 활짝 펼친 모습입니다. 이 힘찬 날개짓이 우리의 재물이 하늘로 솟구치는 것을 상징합니다. 두루미는 예로부터 장수와 복을 상징하는 신성한 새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천년을 산다고 전해지는 두루미는 장수를 기원하는 우리 민족의 소망이 담긴 존재입니다. 500원 동전의 동그란 원형에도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완벽한 원의 모양은 마치 동전이 굴러가는 것처럼 재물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돌아오게 한다고 합니다. 500원 동전 테두리의 톱니 모양은 떠오르는 태양을 연상시킵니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해처럼 새로운 행운이 매일매일 찾아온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500원 동전의 재질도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금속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인데요. 풍수에서 금속은 강력한 보호력과 기운의 집중을 상징합니다. 이 금속의 강한 기운이 우리의 재물을 지키고 행운을 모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금속은 기운을 한 곳으로 모으고 전달하는 특성이 있어 500원짜리 동전은 재물운을 끌어모으고 지켜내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마치 자석이 쇠를 끌어당기듯 행운과 재물을 우리에게로 이끌어온다는 것입니다. 금속의 단단한 성질은 나쁜 기운을 막아내고 우리에게 찾아온 좋은 기운을 지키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금속 화폐를 복주머니에 넣어 다니며 재물이 늘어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왔습니다. 500원 동전의 크기와 무게는 풍수적으로 매우 이상적입니다. 5라는 숫자는 오행의 완전한 조화를 상징하며 100의 배수인 500이라는 금액은 재물이 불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두루미의 기운이 가득 담긴 500원 동전은 단순한 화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동전이 가진 특별한 기운을 잘 활용하면 로또 당첨과 같은 인생을 바꾸는 큰 행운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난달에 일어난 대전에 사는 김명수 씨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회사를 퇴직한 평범한 60대 후반 김 씨는 우연히 풍수 전문가로부터 500원 동전의 특별한 힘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풍수 전문가는 김 씨에게 500원 동전 속에 두루미가 가진 의미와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김 씨는 그날부터 500원 동전을 조언받은 대로 배치했습니다. 매일 아침 동전을 닦아 광을 내고 정성스럽게 그 자리에 두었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그 후로 작은 행운들이 하나둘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까맣게 잊고 있던 옛날 청약 통장에서 만기 환급금도 찾게 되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한 달 후 매주 구매하던 로또로 1등 당첨이라는 엄청난 행운을 얻게 되었습니다. 무려 6개의 번호 중 5개의 번호와 보너스 번호까지 맞춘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500원 동전에 담긴 두루미의 기운을 믿고 정성을 다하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며 평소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1등 당첨이라는 큰 행운에 감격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놀라운 행운을 얻으신 김명수님의 특별한 비법을 오늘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관은 우리 집에 기운이 들어오는 가장 중요한 입구입니다. 풍수에서는 이곳을 복이 들어오는 문이라고 하지요. 특히 현관은 밖에서 오는 모든 기운이 제일 먼저 모이는 곳이라 재물운과 행운을 잡기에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풍수 전문가들은 현관의 기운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신발장 맨 위칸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현관문으로 들어오는 모든 복과 행운이 제일 먼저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발장 위쪽은 두루미가 나는 높이와 비슷해서 500원 동전의 두루미가 행운을 가장 잘 불러들일 수 있는 위치라고 합니다. 이제 제가 500원 동전을 신발장 위에 두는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깨끗한 500원 동전을 준비합니다. 새 동전이면 더 좋지만 없으시다면 물로 깨끗이 닦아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동전을 닦으실 때는 부드러운 천으로 동전에 새겨진 두루미가 상하지 않게 살살 닦아주세요. 그 다음 신발장 맨 위칸을 깨끗이 정리합니다. 오래된 물건들은 모두 치우고 먼지도 깨끗이 닦아주세요. 이렇게 정리된 공간에 좋은 기운이 가득 들어차게 됩니다. 이제 500원 동전을 놓을 차례입니다. 동전은 두루미가 위로 향하게 놓아주세요. 두루미가 하늘을 날아오르는 모습으로 놓아야 행운도 함께 올라간다고 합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동전을 놓는 시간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오전 7시에서 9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에는 하늘의 기운이 가장 맑고 좋기 때문입니다. 동전을 놓으실 때는 마음속으로 로또 당첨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전을 놓으시면 더욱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동전을 살짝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동전의 기운이 계속해서 새로워진다고 하네요. 또 하나의 중요한 장소가 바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침실입니다. 침실은 우리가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이자 하루의 기운을 재충전하는 곳이지요. 우리 어른들은 예로부터 잠자는 자리 아래로 복이 쌓인다라는 말씀을 하셨지요.
특히 침대 밑은 우리가 쉬고 재충전하는 동안 차곡차곡 좋은 기운이 쌓이는 자리입니다. 이런 의미 깊은 곳에 500원 동전을 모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침대 밑에 500원 동전을 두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먼저 깨끗한 하얀 종이를 준비하시고 네 귀퉁이를 반듯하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그 가운데 깨끗이 닦은 500원 동전을 두루미가 위를 향하게 올려놓습니다. 그런 다음 침대 밑 머리맡인 베개 아래쪽 바닥에 고이 모셔주시면 됩니다. 이때 종이가 접힌 방향이 동쪽을 향하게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침대 밑을 먼저 깨끗이 청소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물건들은 모두 치우시고 먼지도 깨끗이 닦아주셔야 해요. 깨끗한 공간에 좋은 기운이 더 잘 모이기 때문입니다. 동전을 놓으실 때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로또 당첨의 기쁨도 함께 찾아오게 해주세요라고 마음속으로 기도하듯 말씀해 보세요. 매주 주말 이불을 정리하실 때 종이도 살짝 꺼내서 먼지를 털어주시고 동전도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심스럽게 제자리에 모셔주세요. 침실에 동쪽 창문이 있다면 이곳 또한 아침 해가 뜨는 방향이라 재물운을 불러 모으는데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해가 뜨면서 들어오는 맑은 기운이 500원 동전의 두루미와 만나 더욱 강력한 행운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먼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깨끗이 닦은 500원 동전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침대 동쪽에 있는 창가 선반이나 창틀에 동전을 두시면 됩니다. 이때도 역시 두루미가 하늘을 향하도록 놓아주세요. 만약 창가에 놓을 만한 선반이 없다면 동쪽 벽면에 눈높이 정도의 작은 선반이나 장식장을 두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해가 뜨는 방향에서 동전이 맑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침실의 동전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한 번씩 바라보며 내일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하면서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세요. 그리고 맑은 날씨에는 창문을 활짝 열어 동전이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부드러운 천으로 살살 닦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정성껏 모신 500원 동전은 여러분이 편안하게 잠을 자는 동안에도 로또 당첨의 행운을 불러 모으고 아침 해가 떠오를 때마다 그 기운이 더욱 커진다고 합니다. 마치 두루미가 밤새 여러분의 꿈을 지켜주는 것처럼 행복한 기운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재물이 모이는 가장 강력한 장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중요한 재물을 보관하는 서랍입니다. 특히 금반지나 금목걸이 같은 귀금속을 모아두는 서랍이나 통장, 부동산 계약서 같은 소중한 서류를 보관하는 서랍은 재물이 모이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런 귀중품이 있는 서랍에 500원 동전을 함께 모시면 재물을 부르는 기운이 더욱 강해진다고 합니다. 서랍에 500원 동전을 모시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랍을 깨끗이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서랍 바닥 정중앙에 깨끗하게 닦은 500원 동전을 두루미가 위를 향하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때 동전이 움직이지 않도록 테이프로 살짝 고정해 주세요. 마치 재물이 든든히 자리 잡는 것처럼 말입니다. 매달 초하루에 서랍을 열어서 동전을 한번 닦아주시고 다시 제자리에 고정해 주세요. 그러면서 우리 집의 재물복과 로또 당첨의 기쁨이 함께 찾아오기를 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빌어보세요. 한 달에 한 번 서랍을 정리하실 때 동전도 꺼내서 깨끗이 닦아주시고 동전의 기운도 새롭게 해주세요. 이렇게 정성껏 모신 500원 동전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고 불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루미가 귀중품을 지키며 더 큰 재물을 불러오는 든든한 지킴이가 되어줄 거예요. 작은 소나기가 모여 큰 강을 이루듯 우리의 작은 정성이 모여 큰 행운을 만듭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500원 하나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요즘 카드 사용이 늘면서 동전의 가치를 잊고 살지만 500원 동전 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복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그 정성 어린 마음이 쌓이고 쌓여 우리 삶에 놀라운 행운으로 돌아오는 것이지요. 작은 정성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듭니다. 바로 이것이 풍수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돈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입니다. 500원 동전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고 정성껏 다루는 것, 이것이 바로 행운을 부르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 작은 동전 하나로도 우리 삶의 기운을 바꿀 수 있는 것이지요. 500원과 더불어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보는 동전과 지폐 각각의 숨은 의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0원은 겸손과 초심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10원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큰 재물을 부르는 씨앗이 된다고 합니다. 길에 떨어진 10원 하나도 감사히 주어서 지갑에 넣어두면 더 큰 재물이 찾아온다고 하네요. 50원의 벼이삭은 풍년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옛부터 쌀은 재물을 뜻했기에 50원에 그려진 벼이삭은 재물이 늘어나는 기운을 가졌다고 합니다. 지갑 속 동전칸에 50원을 7개 모아두면 돈이 모이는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네요. 100원은 성실과 인내의 상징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복을 부른다는 의미로 100원 동전을 정성스레 모아두면 꾸준한 재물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특히 저금통에 100원을 모으면 더 큰 돈이 되돌아온다는 말이 있지요. 1000원은 노력의 결실을 의미합니다. 열심히 일한 대가로 얻는 보상을 상징하는데 지갑에 1000원짜리를 3장 이상 항상 가지고 다니면 노력한 만큼의 재물운이 따른다고 합니다. 5000원은 변화와 도약을 상징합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때 이를 놓치지 않게 해주는 기운이 있다고 하네요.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앞두고 있다면 지갑에 5,000원권을 반드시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1만 원은 안정적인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특히 사업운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지갑에 10,000원권을 항상 3장씩 넣어두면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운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5만 원은 최고의 부와 성공을 의미합니다. 큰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을 주는 강력한 기운을 가졌다고 하네요. 로또 당첨과 같은 큰 행운을 바라신다면 지갑에 5만 원권을 한 장 이상 늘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모든 화폐에는 각각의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작은 동전부터 큰 지폐까지 하나하나 소중하게 다루고 그 의미를 새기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한다고 합니다. 특히 지갑에 이 7가지 금액 모두 갖추고 다니시면 재물이 들어오는 모든 길이 활짝 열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평범한 500원 동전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렸습니다. 500원 동전에는 하늘과 땅을 자유롭게 오가며 행운을 전해주는 두루미가 새겨져 있습니다. 날개를 활짝 편 두루미의 모습은 우리의 재물운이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것을 상징하지요. 또한 동전의 원형과 금속 재질은 재물이 끊임없이 순환하고 보호받는 기운을 가지고 있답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현관 신발장 맨 윗칸에 500원 동전을 두시면 모든 복과 행운이 제일 먼저 모이게 됩니다.
또 침실 동쪽 창가에 두시면 아침 해의 맑은 기운을 받아 더 큰 행운이 찾아오고 침대 머리맡 아래에 두시면 평화로운 휴식과 함께 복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귀중품이나 중요한 서류가 있는 서랍 중앙에 동전을 고정해두면 재물이 불어나고 지켜진다고 합니다. 저는 15년 전 삶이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풍수지리의 도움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냈지요. 그래서 이 소중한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로또 당첨의 행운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원을 적어주세요. 제 가족의 일처럼 신심을 다해 정성껏 빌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